에이스 분명히 살릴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허망하게 죽을 게 아닌데 루피 판단이 너무 아쉽습니다. 맨날 밀짚 모자 같은 거 머리에 쳐쓰고 다니니까 머리가 돌아갈 리가요. 제가 루피였으면 무조건 구했습니다. 막무가내로 그냥 구하겠다고 대가리 박치기 할 게 아니라 조금 더 똑똑하게 영리하게 접근했어야 됩니다. 일단 에이스가 잡혀가는 것까지는 어떻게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미 수차례 뜯어 말리기도 했지만 무엇보다도 에이스의 메타인지 능력이 아제스와 거의 동급이기 때문에 꼭 검은 수염한테가 아니더라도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는 기정사실이었습니다. 루피가 에이스 잡혀갔다는 소식 듣고 동료 다 내팽개치고 바로 에이스한테 달려가지 않습니까? 마음은 알겠는데 솔직히 루피가 거기 가가지고 뭘 할 수 있습니까? 지금 루피면 당연히 가가지고 센고쿠 수염 다 뽑죠 그냥. 근데 그때 루피는 스모커도 못 이겨요. 가서 소리 지르는 거 말고는 크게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했어야 했냐? 임펠다운 간 것까지는 좋았습니다. 좋았는데 근데 거기서 코빨간 새끼랑 노닥거리면서 레벨 5, 레벨 6까지 내려갈 게 아니라 임펠다운 도착하자마자 레벨 1에서 바로 잡혔어야 됐어요. 루피도 일단 잡히면 무조건 사형입니다. 에이스가 해적왕의 아들이기에 세계 정부의 큰 위협이란 이유로 처형을 당하는 건데 루피는 세계 최악의 범죄자라고 불리는 드래곤의 아들에다가 깃발 태우고 철령인 좁혀고 직접적으로 저지른 만행들도 한두 개가 아닌 사실 에이스보다 훨씬 더한 존나게 극악무도한 새끼이기 때문에 볼 것도 없이 무조건 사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에이스가 처형대로 이송되기 전에 최대한 빨리 잡혀서 에이스랑 같이 처형대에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그러면 징베나 크로커다일 같은 애들 못 데리고 나오잖.
필요 없습니다. 후크 선장이랑 던니 생선 같은 애들 와봤자 크게 달라지는 거 없습니다. 루피가 같이 처형 발표가 나면 뭐가 달라지냐? 원래는 샹크스가 노닥노닥거리다가 전쟁 다 끝날 때 와가지고 훈화 말씀만 정확히 4시간 정도 하다가 돌아갔는데 루피가 죽는다? 왼팔 아까워서라도 무조건 제일 먼저 옵니다. 아직 본전 회수도 못했어요. 겨우겨우 구한 니카 열매 아껴 먹으려고 상자에다 고이 모셔놨더니만 그 귀한 걸 그냥 멜론인 줄 알고 처먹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왼팔 받쳐 구해놨는데 어떻게 죽는 꼴을 그냥 보겠습니까?
근데 샹크스가 카이도우 막는다고 늦게 온 거 아닌가요? 샹크스가 일찍 오면 카이도우가 흰수염 공격하러 오는 거 아닌가요?
아까도 말했지만 배에서 그냥 자다가 늦은 겁니다. 샹크스가 일찍 오려는 마음만 있었으면 무조건 더 일찍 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카이도우가 뭐 흰수염을 기습하려고 했다. 그것도 오피셜이 아니라 해군의 뇌피셜입니다. 카이도우가 그래도 이 레전드급 해적에 대한 리스펙이 있는 새끼라서 그럴 새끼는 아닙니다. 5월동주란 말이 있듯이 만약에 와도 해군부터 족치지 뭐 해군 편에서 싸운다, 그런 일은 절대 없습니다.
야마토랑 에이스랑 결혼해서 카이도우가 구하러 오는 시나리오는 어떤가요?
지 딸도 감금시키는 새끼인데 잘도 구하러 오겠습니다. 카이도우는 뭐 오면 오는 건데 큰 기대는 안 하는 게 낫습니다. 대신에 카이도우보다 더 든든한 아군이 한 명 더 옵니다. 아들 뒤지게 생겼는데 최소한 아빠는 오겠죠. 동네에 친한 형도 오는데 아빠가 빠지면 안 되죠. 혁명군 수장이 아빠에다가 인자가 형이기 때문에 그날 혁명군 총출동입니다. 지 아들 하나 못 구하면 뭔 나라를 구하고 세계를 구할 수 있겠습니까? 마린포드에서 가족 상봉 한번 해야죠.
근데 거프 손자라서 처형 안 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거프 눈치 볼 거였으면 애초에 에이스도 안 죽였습니다. 거프가 중장에 있으면서 맨날 과자만 처먹고 있으니까 이 새끼들이 거프를 전부 조수로 보고 있습니다. 거프도 에이스까지는 그냥 꾹 참고 있었지만 루피까지 죽일라 한다. 이거는 거프에 대한 도전입니다. 이 새끼들 시계 풀고 줄바도 한번 쳐야 돼요 진짜. 그러면 흰수염 오고 샹크스 오고 드래곤 오고 거프 돌아서고 센고쿠 땀 존나 흘리는 거 보이죠 벌써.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실무에도 더 이상 해군 편이 아닙니다. 일단은 미호크가 샹크스랑은 뒤지는 일이 있어도 안 싸우려고 합니다. 저번에도 샹크스가 싸우려고 분위기 잡으니까 루피 이야기하면서 말 돌리는 게 세계 최강의 검사 타이틀을 좀 안전하게 지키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플라밍고. 아마 샹크스랑 흰수염이랑 드래곤 다 온 거 보면은 당황해가지고 선글라스에 습기 이빠이 차있을 겁니다. 또 플라밍고가 눈치도 존나 빠르고 지는 싸움은 절대 안 하기 때문에 도망치거나 이쪽 편에 붙을 확률이 큽니다. 또 행콕은 원래는 눈치 살살 봐가면서 도와줬다면 루피 잡혀가면 하이힐 벗고 운동화로 바로 갈아 신습니다. 쿠마는 안타깝지만 이미 개조당해서 정신이 다 사라진 상태이기 때문에 동료들 손에 직접 폐기 처분 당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모리아 얘는 뭐 어휴 뭐가 좋다고 맨날 쪼개는지 모르겠는데 뭐 해군이 있던지 말던지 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때도 쪼갤 수 있는지는 한번 봅시다. 이런 상황에서도 대장들 다리 꼬고 앉아 있을 수 있을까요? 일단 전쟁 시작하자마자 샹크스 폐기의 대장 밑으로 싹 다 기절입니다. 코비 같은 애들은 진짜로 뒤질 수도 있어요.
그래도 중장 정도면 기절은 안 하지 않나?
기절 안 했어도 어차피 기절한 척합니다. 3대장도 원래 흰수염 다굴 깔 생각만 하고 있다가 1대1 데스매치라 하니까 등에서 땀 주르륵 흐르죠 그냥. 센고쿠 혼자 뭐 어떡할 겁니까 이제. 이거는 진짜 부처님이어도 될까 말까예요.
근데 대장이 사왕보다 센데 그래도 해군이 이기는 거 아님?
그게 도대체 무슨 개 족같은 소립니까? 대장이 도대체 사왕을 어떻게 이깁니까? 대장이 사왕 1대1로 이기면 해군은 뭐 병신이라서 가만히 있습니까? 그냥 전후조로 2인 1조씩 해가지고 컵케이크 아일랜드랑 와노쿠니 순회공연 다니면서 다 잡고 댕기지 뭐 한다고 맨날 눈치 보고 있겠습니까? 사왕이 동네 산책만 나가도 긴급회의 바로 때리는 게 해군입니다. 첫 영상에서도 몇몇 댓글들 보면 혈압 이빠이 올라가는데 여기서 다 말하려면 이야기가 또 너무 길어지니까 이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제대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원래 정상전쟁 후반부에 막타치러 왔던 티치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좆됐다 봐야죠 뭐. 이날 수염난 새끼들은 그냥 다 뒤졌다고 보면 됩니다. 검은 수염 눈에 불 켜고 찾아다닌 애들은 여기 다 모여있습니다. 임펠다운에서 갓 나온 애들도 운도 지지리도 없죠. 분명히 흰수염 다 죽어간다고 해서 왔더니만 드래곤이랑 샹크스랑 다 같이 있는 거 보고 고민 많이 할 겁니다. 이 새끼를 지금 뒤에서 찌르는 게 내 살 길인가. 그니까 임펠다운이 좋은 곳인데 왜 밖에 나와가지고 고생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검은 수염도 칠무해가 목표였으면 그냥 대충 카리브 같은 애 잡으면 되는데 굳이 굳이 에이스를 잡아가지고 지 팔자 지가 꼬았습니다. 그래도 검은 수염은 자기가 하나부터 끝까지 다 지 나름대로 설계해가지고 자수성가로 끝까지 올라간 거는 박수 쳐줄 만한 것 같습니다. 반면에 루피 이 새끼는 사실은 진작에 뒤졌어야 되는 건데 생각나는 것만 해도 샹크스가 구해주고 드래곤이 구해주고 레일리가 구해주고 쿠마가 구해주고 로우가 구해주고 징베가 구해주고 에이스가 구해주고 루피가 해적왕 되면 검은 수염 억울해서 어떡합니까 이거. 검은 수염은 그 열매 구하려고 흰 수염 배에서 바닥 청소를 몇 년을 했는데 루피 이 새끼는 그냥 가만히 손가락만 빨고 있어도 알아서 열매까지 갖다 주니까 사실 루피 맥이면 우솝도 해적왕 했을 수도 있습니다.